세상을 아는 자가 어떻게 무지한 자의 원한을 살 수가 있느냐? 내가 이미 그렇게 가르치지 않느냐? 너희가 억울한 일을 당했다 하더라도 너희 마음에 그 억울함이 남아있는 한 너희는 세상에서 불행한 일을 만나게 될 것이다. 그러니까 너희가 억울한 일을 당했더라도 내가 아무리 착하게 살았다, 착하게 살다가 억울한 일을 당했거다. 너희가 죽게 되거다. 죽음을 위해, 후세를 위해서 그 억울한 일을 잊어버리거라. 그 내가 내 힘으로 해결할, 그 억울함을 해결할 때, 하지 못할 때 악을 용서하라는 게 아니야. 악인을, 잘못된 자를 용서하라는 게 아니고 그것이 내 자신을, 그 마음이 내 자신을 묶기 말라는 게, 자신의 마음으로 자기를 결박하지 말라는 것이지. 그럴 때 자기를 크게 해치게 된다, 이런 걸 이야기한 것 같는데, 여러분들이 왜 넘을 저주합니까? 무지한 자를. 나는 그 이해가 잘 안 간다. 보살이 몰라고 무지한 자를 저주하게 되거든.